반갑습니다. 요즘 풍경들이 참 예쁘죠? SNS에 올려주시는 사진들을 보니까 찍는 모든 풍경들이 다 작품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들을 보고 다른 생각을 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떨어지는 낙엽을 보면서 늙으면 저렇게 떨어지는 거구나, 슬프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10년 전이니까 사실은 지금보다 많이 젊었을 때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이야기를 하고 나서 다시 그 풍경을 보니 이제는 예쁘게 물든 단풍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렇게 예쁠 수가 있구나, 또 이런 같은 풍경을 보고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 상황은 같은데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내 인생이 달라진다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고 싶으세요? 그 선택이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매일 그런 선택으로만 이루어진다면 우리가 마지막 날에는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될까요? 제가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친구로 지금 상담하고 있을 때 궁금한 부분 또는 고민되는 사항 이런 것들을 보내달라고 했더니 많은 분들이 어떤 스킬적인 궁금한 것보다는 마음이 힘든 부분에 대해 질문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예민한 고객이 많이 와서 너무 힘들다. 또는 윗사람이 안 알려줘서 힘들다. 얄미운 동료가 있는데 나보다 상담을 잘해서 마음이 힘들다. 이런 마음 부분과 관련된 질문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상담 스킬을 익혀서 인센도 많이 받고 연봉도 올랐으면 하고 또 마음 부자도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제가 많은 스승들을 찾아다니며 알게 된 마음 부자가 되는 방법들을 이번 영상들을 통해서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예전에 같은 생각들을 했었고 지금은 정말 많은 부분에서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책 한 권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목은 생각의 각도라는 심리학 박사가 쓴 책입니다. 이 책은 딸이 결혼하고 싶은 남자가 생겼다고 데리고 오면서 내가 딸에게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메모를 하기 시작했대요. 그런데 그 양이 많아지면서 이 이야기를 한 번에 내가 다 해줄 수 없겠구나. 그래서 그거를 책으로 쓰셨다는 책 소개를 보면서 더 이 책에 대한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생각의 각도라는 책의 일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사람들은 왜 비슷한 상황에서도 다르게 느끼고 다르게 행동하면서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 것일까요? 생각, 즉 자극에 대한 해석과 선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바꾸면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인생이 바뀝니다. 그러므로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많은 자기개발 책에서 자주 언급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누군가는 그렇지, 생각을 바꾸면 행동도 바꾸면 인생이 변화하지라고 알고 있어라고 끝내고요. 누군가는 정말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꿔서 인생에 큰 변화를 가지고 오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 예로 저희 그 네이버 카페 병원상담실장사관학교 카페를 한번 보시면 수강생들이 글을 봤을 때 예전보다 물론 상담 스킬 부분도 좋아졌지만 생각도 많이 좋아졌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예를 들어 친구가 약속 시간에 늦으면 당연히 화가 난다. 이처럼 자극을 받으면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 당연하다고 사람들은 생각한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고 해요. 그 생각의 각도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한다. 의식하지는 못해도 시간을 지키지 않는 것은 나를 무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 상황에서 뭔가 늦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겠지라고 살짝 생각의 각도를 바꾸면 화를 내는 대신에 기다리는 동안 책이나 읽자라는 반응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 팁을 줬어요. 우리 자극이 왔을 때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라는 게 있대요. 잠깐 이 타이밍에 우리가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자극과 반응 사이에서 잠깐 멈추고 생각할 시간을 갖는다. 이게 첫 번째 팁이고, 두 번째로는 부정적 반응을 유발할 수 있는 반응을 찾는데요. 이 사이에 내가 어떤 부정적인 생각을 했지? 다음에 그것을 바람직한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생각으로 바꿔준다. 저는 여기서 세 가지의 팁을 알려준 거에서 첫 번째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사실 이것도 훈련이 조금 필요하거든요. 내가 이 자극과 내가 어떤 반응을 선택할까 사이에 잠깐 멈추고 내 생각, 부정적인 마음이 뭐가 올라오고 있는지 먼저 생각할 시간을 갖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비관적인 사람은 조금만 나쁜 일이 일어나도 운이 안 좋다라거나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냐고 하면서 세상을 원망한다. 하지만 낙관적인 사람은 아무리 나쁜 일이 일어나도 그것을 자기에게 무언가 좋은 일이 일어날 신호라고 해석한다. 미국의 억만장자 클레멘토 스톤은 자신의 성공 비결을 이렇게 말했다. 나는 어떤 일이 생기든지 세상이 나를 위해 좋은 일을 하려고 이 일을 꾸몄다고 생각한다. 저는 이 문장을 읽는데 너무 이렇게 감동적이더라고요. 제가 사실은 이런 생각들을 몇 년 전에 정말 너무너무 어렵고 힘든 상황에 누군가로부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 생각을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듣고 그 다음부터는 저도 이걸 적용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한테도 물론 어려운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마다 나한테 얼마나 내일 좋은 일이 있으려고 이런 일이 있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그냥 거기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왜 이게 좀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지? 이걸 다시 수정하고 보완해서 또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으니 다음날 좋은 일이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저한테 플러스 친구로 마음이 힘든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보내주셔서 그것에 대한 답을 이 생각의 각도라는 책을 통해서 들려드렸습니다. 만약에 요즘에 나 조금 힘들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셔서 생각의 각도를 변화하고 내 인생이 조금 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장님들 응원하고 있을게요.